수학의 답, 오늘 함께 공부할 유형은 바로 쏘아 올린 물체에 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문제를 많이 풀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쏘아 올린 물체는 이 차 방정식의 가장 대표적인 활용 문제입니다. 일 차 방정식이나 연립방정식에선 다루지 않은 이 차 방정식에만 있는 활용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 활용 문제를 한 문제 낸다면 반드시 출제가 되는 형태의 유명한 문제이고, 특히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는 그러한 쏘아 올린 물체에 관한 문제 중 가장 난이도가 높고 생각할 것이 많은 유형입니다. 같이 함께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면에서부터 이십 미터의 높이에 있는 건물의 옥상에서 똑바로 위로 쏘아 올린 물로켓의 X초 후의 높이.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뭘까요? 시간이 X초라는 거예요. 이 문장들은 필요가 사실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공부하는 게 물리가 아니죠. 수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면에서 이십 미터 높이에서 쏘아 올린 그 내용들이 이미 이 식 안에 다 녹아 있어요. 즉, 이 차 방정식을 세우는 형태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미 세워져 있습니다. 높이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얼마 후? X초 후의 높이가 이렇게 된다. 이 결론만 여러분들이 일단 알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일 초 후의 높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X에 일 대입하는 거예요. 이 초 후의 높이 그러면 X에다 이를 대입하면 일 초 후, 이 초 후의 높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 세울 필요는 없는 문제고. 자, 그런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뭔가 하고 봤더니 물로켓이 지면으로부터 사십오 미터 이상인 지점을 지나는 것은 몇 초 동안인지 구하라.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 일단 이 문제의 뜻이 뭔지 이해를 해볼게요. 지면이 있습니다. 건물 높이가 있어요. 이렇게 이십 미터짜리 건물이 있어요. 자, 물로켓을 빵 쏘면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겠죠. 이때 요게 이십 미터다라고 주어져 있는 거고요. 자, 로켓이 사십오 미터, 요 높이를 사십오 미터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위쪽에 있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몇 초 동안 머무르고 있냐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림을 그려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문제 같지만 이 문제의 해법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사십오 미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두 군데에서 등장을 할 거예요. 즉, 이 방정식을 풀면 x의 값이 두 개가 나올 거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사 초고 여기가 육 초다라고 치면 사십오 미터보다 위쪽에 있는 건 사 초에서 육 초까지 이 초 동안이다. 이런 식으로 답을 쓰면 되는 거죠. 결국 그러면 이 사나 육이라는 이 숫자를 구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높이가 사십오 미터다. 높이를 나타내는 식이 이 식이잖아요.
아, 결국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삼십 엑스 플러스 이십이 뭐가 된다? 높이 사십오 미터가 되도록 하는 시간 x를 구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놓고 보니까 몇 차 방정식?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여기서부터는 이 차 방정식의 풀이가 되는 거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항에서 자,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영이고요. 양변을 오로 나누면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기 때문에 인수분해해 보면 결국 x의 값은 일 또는 오. 방정식은 여러분들이 쉽게 잘 풀 수 있을 테니까 결과를 놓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결국 사십오 미터가 되는 시간은 일 초에서 한번 지나가고 오 초에서 한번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 올라가면서 빵 쐈을 때 일 초가 됐을 때 요 높이에 도착하고 이, 삼, 사, 오 초가 됐을 때 이 지점에 도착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은 더 떨어지는 겁니다. 결국 앞에 있는 일의 의미를 해석해보면 올라가면서 사십오 미터를 지나는 지점, 시간, 여기 뒤에 있는 숫자 큰 오는 떨어지면서 높이가 사십오 미터가 되도록 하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일 초에서 오 초 사이에서는 어디 있는 거야? 사십오 미터보다 위쪽에 있는 거죠. 결국 일 초에서 오 초까지는 몇 초예요? 이, 삼, 사, 오, 사 초 동안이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답을 구해주시는 문제고요. 자, 오늘 수학의 답으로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릴 건 이 쏘아올린 물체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조건에 현혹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문제에서 쏘아올린 물체의 높이는 이렇게 이 차 방정식으로, 이 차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거기 때문에 문제를 간단하게 없앨 걸 없애고 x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다음에 높이를 나타내는 식이 무엇인지를 가지고서 문제의 뜻에 맞게 식을 세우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